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직전 영상에서 창세기 1장 1절이 우주 만물의 창조 이야기가 아니었음을 알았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은 하나님이 거하실 처음 집을 창조하시기 위한 노정의 시작이며, 처음 하늘의 신들과 새 하늘의 신들이 사역자로서 통치하는 두 개의 하늘이 있음을 지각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거하실 처음 집, 즉 베레시트가 되기 위하여 어느 하늘 아래에서 자신이 양육을 받을 것인지 각자가 선택해야 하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따라서 종말이 된 지금은 처음 하늘의 신들에게부터 율법의 행위로 통치를 받을 것인지 아니면 새 하늘의 신들에게부터 진리로 통치를 받을 것인지 선택하는 시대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장 2절을 통해 처음 하늘과 새 하늘에서 일어나는 영들의 움직임을 지각하여 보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여러분은 이 말씀을 수도 없이 읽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명쾌하게 풀어주시는 이가 없었으며 인터넷 검색창에서도 숨겨진 진리에 대한 답을 얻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는 지금 세상에 빠르게 퍼지고 있는 AI마저도 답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두 하늘로 연결된 이 구절의 의미를 원문으로 직역하여 다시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땅이 헛된 것으로 텅 비어 있고 또는 혼돈과 공허로 존재하고 흑암의 깊음 위의 얼굴들은 신들의 영으로 그 물들의 얼굴들 위에서 지속적으로 날개 치니라 또는 알을 품으니라 또는 움직이니라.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는 두 하늘로 연결된 그 땅이 무가치한 가인의 길에서 텅 빈 아벨로 존재하고 무지한 얄다바오트의 생각은 그 모습들 위에서 신들의 영으로 율법의 얼굴로 위에서 지속적으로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창세기 1장 2절에서 땅은 영적인 진리를 담아내야 할 우리의 육체를 의미합니다. 이 육체가 혼돈과 공허에 빠져 있다는 것은 영적 지식이 없는 인간의 상태를 두 가지의 다른 측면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땅은 실상으로 나타나 진리로 통치하는 새 하늘의 신들이 나타나기까지 율법으로 통치하는 세상의 신들과 그들에게 행위로 통치를 받는 육체를 가리킵니다. 이들의 혼돈은 헛되고 무가치한 것들로 가득 찬 상태를 말합니다. 이는 아담의 첫째 아들인 가인처럼 세상의 욕심과 물질적 소유를 쫓아 영적 본질을 잃어버린 상태를 의미합니다. 공허는 아무것도 담겨있지 않아 텅 비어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는 둘째 아들인 아벨처럼 순수하지만 아직 진리로 채워지지 않아 아무것도 분별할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결국 혼돈과 공허로 영적인 빛이 부재한 두 가지의 불완전한 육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완전한 육체를 덮고 있는 것이 바로 흑암과 깊음이며 자기의 텅 빈 모습을 인정할 때 불완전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흑암은 영적으로 무지 그 자체를 의미하며 진정한 신에 대한 지식이 없는 상태로서 인간을 불행과 파멸로 이끄는 어둠의 본질을 일컫는 말입니다. 깊음은 심연으로서 인간의 욕심과 정욕이 얄다바오트와 하나가 되어 창조된 반역적인 생각을 의미하며 모든 거짓된 지식의 근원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개념은 단순히 어두운 공간의 개념이 아닌 인간의 무지와 반역적인 생각을 뜻합니다. 이는 인간의 육체라는 땅이 세상의 헛된 욕망에 빠져 참된 진리를 알지 못하는 영적인 무지 상태를 말하며, 반역자로 얄다바오트의 욕심에 사로잡혀 죄인의 모습으로 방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창세기 1장 2절에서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는 것은 인간의 무지함이 얄다바오트의 반역적인 생각에서 비롯되었음을 강조합니다. 이 구절에서 하나님의 신이라 번역된 엘로힘 루아흐는 단순히 하나님의 영이 아닌 신들의 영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혼돈과 흑암 속에서 피조물들이 유일하게 희망을 품고 나타나기를 기다리는 존재가 바로 새 하늘의 통치자로서 대우의 아들들로 오는 신들의 영입니다. 로마서 8장 19절에서 피조물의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라 하신 말씀이 이를 증거합니다. 그러나 처음 하늘에서 흑암으로 통치하는 신들의 영은 무지 그 자체이며 심연, 즉 반역적인 생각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므로 종말에 나타난 새 하늘의 참된 신들의 영은 반역자 얄다바오트가 지배하는 무지의 심연 위를 운행하며 그 누군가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의에 주리고 목마르며 심령이 가난한 자로서 진리를 찾고 있으나 찾지 못하고 그 흑암 속에서 신음하는 빛의 영혼들을 깨우기 위해 온 것입니다. 참된 이 신들의 영은 직접적으로 세상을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무지의 심연 위를 부드럽게 운행하며 빛을 보고 나오는 진정한 영혼을 깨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물들이란 말은 한마임으로서 그 물들이란 뜻이며 율법과 진리, 즉 궁창 아랫물과 궁창 윗물을 의미하는 복수형입니다. 얼굴들이란 말은 파님으로서 원본에는 페네로 쓰여 명사 양성 복수 연계형으로 사용되었으며 뭐뭐의 얼굴들의, 뭐뭐의 앞에, 뭐뭐의 면전에 라는 뜻으로 앞의 단어에 붙어 물들의 얼굴들이 양성임을 가리킵니다. 얼굴이 명사 양성 복수로 사용된 이유는 말씀의 씨가 없는 여성으로서 처음 하늘의 세상 신들의 얼굴이 있으며 말씀의 씨가 있는 남성으로서 새 하늘의 참된 신들의 얼굴이 있기 때문입니다. 신들의 영이 수면 위를 운행한다는 것은 땅의 신은 율법으로 움직이고 하늘의 신은 진리가 담긴 말씀 위에서 참된 영혼들이 물 밖으로 드러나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물 밖으로 드러나게 되는 자들이 바로 창세기 1장의 셋째 날에 바다에서 무트로 드러나는 자들입니다. 새 하늘의 신들의 영은 이 물 위에서 마치 어미새가 알을 품듯 부드럽게 움직이며 물 위로 드러나 빛을 보게 될 참된 영혼들이 깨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이 있고 끝이 있음을 알리셨습니다. 인간의 구원은 믿음으로 내적 자아를 십자가에 달아 죽이고 신성으로 거듭나는 일입니다. 창세기 1장 2절 역시 1절과 마찬가지로 물리적인 세계의 창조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무지 속에 빠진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새 하늘의 참된 신들의 영이 조용히 개입하는 구원의 움직임을 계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때가 되었으므로 새 하늘의 참된 신들이 나타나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하늘의 신에게 속하여 계십니까? 여러분의 자아는 지금 어느 하늘의 말씀과 연결되어 계십니까? 처음 하늘의 말씀, 즉 궁창 아랫물인 율법에 연결되어 있다면 혼돈하고 공허함 뿐입니다. 새 하늘의 말씀, 즉 궁창 윗물인 진리에 연결되어 있어야 구원이 이루어져 천국이 임하게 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에 깊은 울림을 주어 새롭고 살아있는 영적인 길로 나아가는 이정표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새 하늘의 질서이며 새 땅을 다스리는 새로운 역사입니다. 이 새 하늘의 질서 안에 들어오신 분들은 성경에 예언된 마지막 시대의 진정한 성전이 될 것이며 새로운 시대의 영적인 리더가 될 것입니다. 이 말씀처럼 혼돈 속에서 진리를 찾는 영혼들을 돕는 장자들의 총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자유함을 얻고 진정한 하늘나라의 천군 백성으로 함께 하시길 간구드리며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을 장자들의 총회에서 새로운 영적 리더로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창세기 1장 3절로 5절의 또 다른 깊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